그 다음에 하나가 12운성이라는 게 있어요. 12운성이라는 거는 하늘의 기운이 땅에서 시간, 즉 하늘의 기운, 시간이 땅이라는 공간을 지속적인 패턴으로 흘러가는 거예요. 근데 12달을 지나는 과정에서 그 기운은 강해졌다, 약해졌다, 삼각형을 그리면서 변화해요. 그러니까 출발하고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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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올라갔다가 밑으로 점점 점점 내려가고 다시 안 보이는 그 기운을 속에서 숨겨서 보호하고 다시 회복해서 다시 출발점에서 또 삼각형으로 똑같이 계속. 이 세상은 그래서 제가 삼각형 세상이라고 하는 게 요런 이유 때문에. 요 기운, 이 삼합도 마찬가지고 12운성도 점점 그 기운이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이 잠복기를 거쳤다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요거예요. 근데 요거는 천간의 기운이 지지를, 즉 공간을 시간의 순서대로 흐르는 과정에 발생하는 기의 변화 이거예요. 이걸 뭐 장생지다, 뭐 목욕지다, 요걸 이제 명리적으로 테크닉적으로 뭐 목욕지는 뭐 도화다, 뭐 이런 건데, 이거는 그냥 한번 읽으면 다 이해하는 것들이에요. 근데 왜 이걸 목욕이라고 하는가를 이해를 해야지. 그 근본 이유를 이해해버리면 되는 건데, 그거를 이해 안 하고 그냥 목욕은 도화다 이걸 달달달달 외우니까 맨 머리만 깨지고 아프고 이러는 거지. 어찌됐든 12운성은 천간 하나의 글자가 지지라는 곳을, 땅이라는 곳을 지나면서 그 기운이 12달 지나면서 점점 변화해가는 과정을 어떤 용어로 표현한 것에 불과해요. 만약에 사주팔자라는 십간 십이지라는 개념이 만약에 없었다면 우리는 사주를 보려고 하지도 않았겠죠. 왜 십간 십이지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태어난 시공을 사주팔자라는 것으로 한번 환산해 본 거예요. 시간을, 공간을 이 두 개를 가지고 십간 십이지지로 태어난 시공을 딱 표현해 보니까 8글자가 나오더라, 이런 개념이죠. 만약에 우리가 시간을 십간 십이지지라고 시공을 십간 십이지지로 만들어내지 않았다면 우리는 사실 시간이 뭔지도 몰라요. 십간 십이지 우리가 태어난 게 뭐 어떤 기운인지도 몰라. 단지 아, 우리가 이렇게 살았구나, 살고 있구나, 혹은 과거에는 대충 이렇게 살았고 현재는 이렇고 미래는 이렇게 살아가겠구나, 어떤 막연한 예측을 하겠죠. 그런데 그 막연한 예측을 좀 더 정확하게 해보려고 십간 12지지를 사주팔자에 대입한 거죠. 근데 십간 12지지는 지금까지 설명한 대로 이게 사주팔자나 풀려고 만든 게 아니라 우주의 기운, 지구의 기운, 시간과 공간의 변화, 요걸 표현한 거라는 거죠. 근데 자꾸 그걸 인간의 팔자에만 맞추려고 하니까 이제 이 사고의 확장이 안 되는 거죠. 어찌됐든 사실은 분명히 사주학에서의 맹점은 존재해요. 왜냐하면 아무리 인간의 능력으로 십간 12지지를 정확하게 뽑아냈다고 해도 이게 도대체 우주의 기운이 정확하게 십간 12지지인지 어떻게 알아요? 또 옛날에는 우리가 지금 자축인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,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인오를 기준으로 저기 뭐 입춘을 기준으로 예, 그 첫 해를 보지만 옛날에는 4월을 한 해로 보기도 했고 이랬다고 그랬잖아요. 그 기준이 인간의 그 저기에 따라서 판단에 따라서 왔다리 갔다리 했어요. 요즘은 그런 사람이 없고 막 동지세수설 해가지고 동지를 기준으로 하자 뭐 이런 얘기, 입춘을 기준으로 여전히 싸우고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게요? 우리가 생각하는 십간 12지의 요 판단이 어쩌면 어딘지 모르게 착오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냥 맨날 뭐 자기 사주는 특별한 것처럼 내 사주는 사주쟁이들이 하나도 못 맞춰요. 요딴 얘기는 하고 있으면 그거 잘난 게 아니라고. 우리가 모르는 인식 체계에 구멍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런 건 인정을 하자고요. 뭐 어쩌 우리가 신이야? 십간 12지지가 자연 우주의 변화를 완벽하게 표현했다고? 누가 그걸 감히 예라고 대답할 수 있겠어요? 인간인데? 분명하게 뭔가 착오가 있을 수도 있고, 혹은 진짜로 정확하게 그걸 찍어냈는지도 모를 일이고, 몰라요. 다만 우리가 가진 지금의 그런 어떤 이 도구들로 사주를 풀어가보자는 거지. 그래서 하늘에서 이제 지구의 기운을 방사한단 말이에요. 방사하는데 그 방사하는 기운이 어떻게 변하나 연구를 해봤더니 한 달 한 달 이렇게 변화가 오더라요. 이건 달의 변화예요.
이 왜 달이냐면 이게 물질이에요. 물질. 양음이에요. 음. 월경이라고 그래요. 여자들. 밀물, 썰물, 뭐 이런 거, 조수간만 이런 거, 이런 게 다 물질에 관한 것들이에요. 근데 이런 식으로 월경, 여자들의 월경 몸의 변화가 한 달 만에 일어나는데 이게 정확하게 한 달이 아니에요. 그죠? 모르지만 27일 이런 27점 몇 일 이런 식이에요. 이런 것도 나중에 땜빵식으로 뭘 만들어냈냐면 윤달을 만들어냈어요. 365일을 30일로 나눈 맞추지 않고 막 요런 그 한 달의 주기, 27점 몇의 달의 주기, 물질의 왜 달의 주기? 물질에 영향을 주는, 지구의 무령의 변화를 주는 요거를 계산하고 이게 안 맞으니까 뭐 곧 맞지 않는 정도의 날짜들을 윤달로 끼워 맞췄어요. 여기에서도 분명하게 뭔가 착오가 있겠죠. 그죠? 생각보다 구멍이 많아요. 그러니까 뭐 이거 가지고 완벽하게 내 삶을 딱딱딱딱 맞춰버리고 말 거야, 이런 생각하면 빨리 때려치는 게 낫다 이거죠. 그런 거 없어요. 이 역법 체계부터 틀려 있는지도 모르는데. 어찌됐든 달을 기준으로 한 12달이라는 12달을 기준으로 한 이유는 물형의 변화 때문이라는 거고, 그 물형의 변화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거는 달이라는 거죠. 요것 때문에 이제 12달을 365를 12달로 나눠서 관리를 하고, 저기 그걸 관찰을 하고, 그 관찰을 하는 그거를 12개의 동물로 표현했죠. 자축이며 어쩌고저쩌고. 그런데 이게 동물, 즉 어떤 생명력을 가진 것, 즉 생명력을 가졌다 죽는다, 다시 태어난다 죽는다, 어떤 생기를 가진 걸 기준으로 했어요. 즉 물질이라는 거죠. 지지 12달은 물질이라는 거예요. 물질이 12달 동안 계속 바뀌어 간다는 거예요. 근데 그거를 영향을 주는 건 뭐다? 천간이다. 천간에 주는 10간, 그리고 12달의 변화, 물질의 변화, 요걸 가지고 10간 12지지를 만들어낸 거예요. 그리고 각 달의 어떤 특징을 동물로 표현했어요. 이 동물로 표현할 때는 그 동물의 특성이 그 달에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표현했겠죠. 근데 이것도 사실은 맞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. 어찌됐든 유일하게 진토만이 용으로 표현했고 나머지는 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. 우리 용은 뭐 상상의 동물이긴 한데 진토를 쓸 수밖에 없었던 것은 진토라는 그 계절이 그만큼 변화무쌍했기 때문이겠죠. 그죠? 지구의 동물로는 도저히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변화무쌍한 그 무쌍함을 표현할 방법이 없어서 용을 대입했겠죠. 그거 외에는 나머지는 다 우리가 생각하는, 우리가 평시에 알고 있는 그런 동물들을 표현한 거예요. 예, 지지 중에서 월지를 중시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연, 월, 일, 시 요 네 개 중에서 유일하게 시간, 공간, 즉 물질이 개입되는 그런 곳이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월지가 격국론이든 무엇이든 모든 사주팔자를 판단하는 기준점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거기에 지금 설명한 12달의 물질의 변화를 관장하는 곳이 월지이기 때문에 그래요. 거기에 물질만 있느냐? 당연히 아니죠. 거기에는 천간, 지지 딱 만나는 곳이에요. 시간과 공간이 만나는 곳. 그걸 뭐라 그러냐면 지장간이라고 표현하죠. 요 지장간이 거기에 있고 그것을 월지를 무령을 변화시키기에 가장 중시하는 것 뿐이에요. 나머지 것들은 연주는 365일을 담당하는 1년에 한 번씩 바뀜에도 불구하고 가장 중시하지 못하는 이유는 물질적인 면에서 1년 1년은 영향을 주지 못한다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을미년이라 이 가을에 감이 많이 열렸어 이런 식으로 표현 안 해요. 올해는 무슨 달에 감이 많이 열렸네, 무슨 달에, 이런 개념이지. 근데 분명하게 연주는 365일이라고. 그러니까 기적인 부분에서 그만큼 오랫동안 나를 지배하는 곳이라고. 그래서 궁일론에서 밝히는 게 이게 전생의 기운이라고 그랬고, 훗날 가면 이제 다시 이야기를 하겠죠. 근데 이 지지를 분석하는 방법은 많아요. 예를 들어서 자축이며 할 때 자수 쥐새끼, 요 쥐새끼의 속성, 동물의 특성, 요걸 하나를 볼 수도 있고, 두 번째 시간대, 밤에 자시에 할 수 있는 일이 몇 개 안 돼요.
저처럼 공부를 하거나 뭐 술을 먹거나 연애를 하거나 도둑질을 하거나 도둑을 잡으러 다니거나 뭐 술 먹고 주정을 부리거나 기타 등등 그 자시에 해야 될 일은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. 곧 그런 시간대의 특성을 가지고 지지, 12지지를 연구할 수 있어요. 세 번째는 지장간으로 분석할 수 있어요. 이 지장간으로 분석하는 방법은요, 무슨 간지를 하나 가지고 해볼까? 임신을 가지고 해볼게요. 왜 지장간으로 간지를 분석함에, 지지를 분석함에 있어서 지장간을 가지고 그 지지를 분석하는 게 왜 다른 것보다 더 중요하냐면요. 다른 것들, 즉 동물의 특성, 이건 우리가 금방 알아요. 지지, 지새끼, 지새끼 같은 놈, 쥐박이, 뭐 이렇게 표현하고 뭐, 총명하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겠죠. 시간대, 뭐 자시할 수 있는 거, 이것도 생각해 보면 좀 쉬워요. 근데 지장간을 가지고 간지의 특성을 연구하는 거, 그게 쉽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지지의 기준은 지장간을 가지고 지장간에 있는 글자를 가지고 그 위주로 설명을 하려고 그래요. 예를 들어서 저